자, 365m짜리 내리막 파4홀입니다. 자, 전방에 있는 벙커는 아주 멀리 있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Good shot.
어이, 좋다. 잘 친다.
Good shot. 아, 밀렸어. 괜찮은데? 아, 나무가 있구나.
자, 이번 세컨 샷 지점은 이프로님 얼마나 나옵니까? 자, 164m고요. 앞바람이 살짝 불고 있어요. 5번 아이언 같죠? 아, 뒷땅은 아니죠. 자, 일자형 470m 완만한 오르막의 파5홀입니다. 좌우폭이 조금 좁아 보이네요. 자, 일단 우측으로 밀려버리면 좀 힘들 것 같고요. 저 카트 방향 쪽으로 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ก็สามก็เขียนเบอร์สามพอนั่นนี้ก็นับ
Good shot. 아니라고. 아니라고. 너 보험이었다.
자, 세컨 지점이고요. 여기서 남은 거리는 250m 정도 됩니다. 자, 서드 지점이고요. 여기서 남은 거리는 110m입니다. 자, 일단 저 벙커에는 빠지면 안 되겠죠.
짜자잔.
좋다. Nice.
자, 350m 좌로 좌dogleg 파4홀입니다. 자, 좌측에 해저드 조심하시고요. 자, 카트까지 240. 자, 벙커까지는 160.
자, 잘 쳤다.
야, 망했다. 자, 여기서 145m 정도 됐고요.
공, 공, 볼.
150m 파3홀.
7번.
Dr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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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w. Nice! 오!
나이스 버디! 오!
480m짜리 좌로 돌아가는 파5홀입니다. 자, 우측 shank 조심하시고요. 우측으로 밀리지만 않으면 돼요. 자, 저기 보이는 벙커 방향. 자, 세 번째 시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190m. 대현장 대박입니다. 공이 이렇게 박혀 있어.
자, 380m 파4홀입니다. 자, 너무 좌측으로 가면 세컨 치기가 어려워지고요. 자, 카트 방향으로 치는 게 가장 좋네요.
Good shot. 왜?
자, 세컨 샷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180m. 자, 문제는 지금 좌측 우측 되게 홀이 좁아, 저희 페어웨이가 좁아가지고 그냥 안전하게 아이언으로 끊어갈 생각입니다. 자, 좌측에 해저드 있고요. 우측으로도 밀리면 해저드. 자, 샷을 과감하게 지르지 못한 이유가 이렇습니다. 자, 좌측에 공간 없죠? 자, 우측도 짧아가지고.
하이본.
오, 잘 먹었다. 자, 160m, 160m 파3홀. 아우, 저 벙커들 빠지면 답 안 나오네요.
ปีนี้ไม่ได้ตีแล้ว
네, 나쁘지 않아. 자, 여기는 차라리 이렇게 벙커만 안 빠지게 하는 것도 전략입니다. 자, 두 분 벙커 빠졌고요.
어우, 다행이다.
뭐야, 씨. 왜 이러냐? 같이 가네. 아, 더블. 350m 파4홀.
샷!
자, 세컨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155m인데, 자, 딱 나무 뒤에 서 있어가지고, 자, 우측 벙커 빠지는 것보다 좌측으로 끊어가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나무를 넘겨야지만 치기가 편해요. 저기서 남은 거리는 140 정도 됩니다.
좋다. 근데 왜 이렇게 긴 거 쳤어? 아니야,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컷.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형들이 속으로 못 날아 못 날아 하고 있었구나. 자, 400m 파4홀입니다. 아, 엄청 기네요.
อีกลูกนึงนะไหม
자, 세컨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210m입니다. 거의 400짜리 파포였어요. 자, 지금 여기선 잘 보이지 않지만 그린 우측으로 벙커가 있으니까 좌측 방향으로 치는 게 안전합니다.
아, 진짜 벙커가 무섭긴 무섭네. 야, 거기서 왜 들어가? 있겠죠. 거기.